안녕하세요. 매니저 이번에 좀 음반 내는데요. 행사 필요하면 불러주세요. 네, 아유, 이번에 음반 나오거든요. 파이팅! 파이팅! 조재원 가수예요. 네, 저 아세요? 아, 몰라요? 네. 네. 아니, 저 조재원인데요. 아, 저 그 안무 제가 짜봤거든요. 안무가 뭐냐면은 막 원래 하이라이트가 쉬었다 가자 잠깐 쉬었다가 여기서 봐봐 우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재원아.
아, 예, 선배. 네.
<laughs> 안녕하세요. 개그맨 싱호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차 끊겼다 전해라.
아, 이런 일이 있으면 나를 불렀어야지. 야, 소문 다 났어, 너 지금.
아, 네.
파트너 필요하다며? 아니, 내가 딱 제격 아니야.
선배 잠시만.
아, 왜?
잠시.
어? 뭐, 아니,
선배. 왜 온 거예요?
좀 춤 선생님으로 모셔온 거예요.
진영이 형도 있고 JYP에 YG가 괜히 있어요? SM도 있는데
아, 그리고 행사를 팀으로 하면은 페이를 좀 세게 준대요.
팀을 하면 페이가 세다고요?
따따블로.
입금을 저한테 해주시고 나누는 건 제가 선배한테 가서 따로 말할게요. 저 케미가 잘 맞고 레드벨벳이랑도 했으니까 감이 있을 거예요. 선배한테 평소에 행사 돈을 안 주겠다는 거야.
아, 그래? 왜?
나 그때 엄청 쌌어요 진짜 선배. 선배 시급 7,000원.
시급 7,000원?
최저임금이 6,470원이에요 선배.
그치. 야, 7,000원이면은 1시간 춤추는데 옛날 짜장 두 그릇이네? 어, 무조건 하지, 나는.
곱빼기도 먹을 수 있는데.
아, 안무 한번 볼까? 살짝? 아, 우리 서로 이제
아, 네, 선배. 쉬었다 가자 차 끊겼다 전에
아, 이러면은 쉬었다 안 가. 골반을 딱딱딱 이렇게. 아우, 더 흔들어야지, 골반을.
잠깐 쉬었다가
야, 그렇지. 빡, 빡, 이래야 쉬었다 간다니까, 너랑.
우리 대화꽃은 이제 폈는데.
아, 아니야. 그러면 안무를 이렇게 해볼까? 우리 대화꽃은 이제 폈는데, 이렇게 대화꽃, 이 꽃이 이렇게 핀 거야. 어때? 이렇게 꽃 수술 이렇게. 어때?
선배 혀.
우리 대화꽃은 이제 폈는데.
아, 선배 그 혀 내미는 건
아, 이게 꽃 아니지. 혀가 아니라 꽃 수술이지, 수술.
형이자 선배죠? 네. 열정 있는 사람? 춤 못 춰요. 넌 왜 집에 들어가려 해?
아, 잡아야 되잖아. 집에 들어가려고 하면. 너는 왜 집에 가려 하는데 하고 머리끄댕이를 잡는 거야.
아, <laughs> 제가 머리 스프레이 뿌리.
어때? 괜찮아? 아, 그래? 아, 미안.
해가지고. 근데 열심히는 해요. 네, 항상 열심히는 해요.
야, 재현아.
네, 선배.
새로운 안무 생각났어.
네, 네, 네.
빨리 와, 일로 와.
아, 네.
이리 와.
잠깐 쉬었다가
평양을 건너 대서양을 건너 인도양을 건너 쏘라.